코끝이 시려지고 옷깃을 여미게 되는 계절. 추위와 함께 동해바다의 별미가 돌아왔습니다. 그 주인공은 바로 도루묵. 제철인 겨울에 먹어야만 제 맛을 느낄 수 있는 녀석입니다.
동해안 도루묵은 지금이 딱 제철입니다. 입이 바닥에서 서식하기 좋게 어, 입이 위쪽으로 향해 있습니다. 그래서 바닥에서 서식을 하다가 어, 위쪽에 떠 있는 물고기를 뭐 물고기라든지 작은 새우류를 먹기 편하게 돼 있고, 그 다음에 가슴 지느러미가 원형으로 굉장히 큰 편이고, 그리고 색깔이 이제 예쁜 색깔이 이제 있고, 어, 지금철에 산란을 하러 들어올 때는 알을 갖다 굉장히 많이 품고 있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요 시기가 이제 사람들이 굉장히 선호하는, 좋아하는 그런 알 상태가 되겠습니다.
한때는 개도 안 물어간다 할 정도로 많이 잡혀서 어민들의 걱정거리였던 적도 있었습니다.
그러면 이게 미약가로 그냥 삽으로 삽으로 퍼서 그냥 실어다가 그냥 말리기도 하고 처치 몰라. 막 돼지도 죽고. <laughs>
또 한때는 거짓말처럼 어획량이 줄어들어 알을 인공적으로 부화시킬 정도로 귀했던 생선, 도루묵.
도루묵이라는 그 고기가 귀하신 몸이 됐는데 저희들은 금목이라는 그, 저, 저, 그 용어 자체가 저희들은 굉장히 기쁘지요. 반갑고.
하찮은 생선에서 귀한 금목으로. 도로 돌아와 동해안의 겨울을 여는 생선, 도루묵을 만나봅니다. 겨울의 초입에 들어선 속초 동명항. 강원도 토박이들에게 겨울은 도루묵이 생각나는 계절입니다.
천구백육십 년도, 칠십 년도 때에 상당히 참 많이 볼 수 있는 고기였죠.
평생 강원도에 묻혀 살아온 정민시 시인.
정말 그때는 도루묵이가 고기축에 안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생산량이 너무 많다 보니까 농, 농촌에서는 이 도루묵을 가지고 논밭에 거름으로 사용한 적도 있었거든요.
강원도에서 나고 자란 사람치고 도루묵에 대한 추억 하나 가지지 않은 사람이 없는데요. 그 추억에 이끌려 겨울이면 어김없이 항구를 찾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어서 오세요.
어, 겨울철에 이렇게 한철 장사라고 저희가 알고 있거든요.
이 도루묵 양미리가 나오는 시기가 같아요. 시월 한 십 일부터 십이월 말일이면 이게 같이 나왔다가 같이 없어지는 어종이라 십이월 말일이면 끝나요.
부지런히 버리셔야 되겠네요.
네.
예, 맛은 어때요, 요즘에?
아이고, 맛은 제철이니까 아주 더 말할 게 없죠.
예. 아, 손님들도 많이 오죠?
그렇죠.
이제는 외지인들의 발길까지 끌어모으고 있는 도루묵구이. 도루묵에 소금만 뿌려 구운 비법이랄 것도 요리라 하기도 못한 이 음식이 동명하게 겨울을 책임지고 있습니다.
어떤 방법으로 구워야 맛이 제일 좋아요?
양미리 도루묵이나 이 생고기는 숯불에 올려서 이게 다 한쪽 면이 익을 때까지 가만 두어야 돼요. 그래야지 성질 급해갖고 자꾸 뒤집으면 다 깨지고 먹을 게 없어요.
아무리 배가 고파도 참아라. 아, 참은 후에 먹어라. 싱싱한 고기를 골라야 되잖아요.
예, 예.
그 고르는 방법이.
도루묵은 이 금방 물에서 올라오면 덩어리가 좀 가마스름한 느낌이 들어야 그게 싱싱한 거고요. 이 알이 지금이 가장 연하고 좋을 때고, 그래서 요즘이 먹기가 제일 좋을 때예요.
도루묵 한 입에 옛 기억 하나 얹어봅니다.
저희가 그때 육십 년대는 초등학교 다닐 때였죠. 음, 주변에 반 아이들 옆에 있는 친구들이 도루묵도 이 도시락으로 싸가지고 와가지고 농촌에 있는 사람들은 보리개떡, 어촌에 있는 사람들은 도루묵 찌개 또는 구이 해가지고 와서 바꿔 먹은 적도 있었어요. 그래서 참 그 도루묵 맛이 그 당시에 아, 이런 것이구나라는 느낌을 가졌는데,
강원도를 대표하는 또 다른 항구, 주문진. 항구에 가득 찬 배들의 대부분이 곰치와 양미리 그리고 도루묵을 잡는데요. 도루묵잡이 배들은 동이 트기 전에 일제히 바다로 나가 그물을 걷어옵니다. 낮에는 수심 백사십에서 사백 미터 사이의 깊은 바닷속에 숨어 있다가 밤에 활동하는 도루묵. 야행성인 녀석의 습성을 이용해 전날 오후 미리 그물을 놓은 후 새벽에 걷으러 가는 건데요. 바다에 두 번 나와야 하지만 무태서 가까운 연안이라 그나마 다행입니다.
이 도루묵이가 지금 한 이백오십 미터에서부터 한 백이십 미터까지 들어와 있어요. 그 점점 이 도루묵이가 산란하려고 안으로 들어가는데 들어가면 뭐 한 오 미터, 십 미터까지 들어가요. 그래 아직까지는 그런 시기가 아니고 한 백사십에서 이백삼십이 양이 최고 좋은 것 같습니다.
십일월, 십이월이면 산란을 위해 연안 가까이로 몰려드는 도루묵. 녀석이 뭇과 더욱 가까워지는 십이월에는 갯바위에서 통발은 물론 낚시로도 낚을 수 있을 정도인데요. 물반 고기반이라고 할 정도로 쉴 새 없이 이어지는 입질에 전국의 강태공들이 몰려듭니다. 한 달간 반짝 성행하는 낚시와 달리 시월부터 십이월까지 세 달간 작업을 이어가는 유자망 어선. 유자망은 길이 팔십에서 백 미터 정도의 그물을 바닷속에 수직으로 펼쳐 생선을 잡는 방식인데요. 지금이야 풍어라고 할 수 있을 만큼 많은 양이 올라오지만 한때는 거짓말같이 소식이 끊겨 어민들 속게나 썩였었죠.
앞전에는 그런 저 뭐 트롤, 저인망이고 트롤이고 이런 배들이 해가지고 많이 그 잡고 이런 바람에 좀 줄어드는 실정이고, 지금은 어민들이 그물 닥수고 뭐이고 이런 게 지금 제한해가지고 스스로도 양이 어느 정도 되고 이러면 어 줄고 이 보호 차원에서 어느 선에서만 잡, 잡기로 약속하고 지키고 이러고 있어요.
칠십 년대까지만 해도 연간 일만 톤 이상 올라오던 도루묵. 그러나 팔십 년대 중반 이후 주요 산란 장소인 해조류가 사라지고 남획이 지속되면서 어획량이 오분의 일 수준까지 떨어졌는데요. 최근 들어 어획량이 다시 안정기에 접어들었습니다.
인공어초 설치와 인공부화, 어민들의 노력, 그리고 또 다른 이유가 더해진 결과였죠.
동해 앞바다에 일 점 팔 도, 한 일 점 오 도에서 삼 도 정도 되는, 어, 도루묵이 잘 서식을 할 수 있는 그런 수온대도 형성되고, 먹이원도 남바다 곤쟁이라든지 그런 다양한 단각류라든지 먹이생물도 풍부하게 늘은 그런 영향 때문에, 어, 최근에는 지금 계속 증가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그물 길이가 워낙 길다 보니 수심 깊은 곳에 서식하는 대게 역시 심심찮게 올라오는데요. 유월부터 십일월까지는 대게 금어기입니다.
대개는 저 십이월 일일에서부터 잡게 돼 있어요. 그래가지고 대게는 놔줘야 됩니다.
자칫하면 명태의 전철을 밟을 뻔한 도루묵을 돌아오게 한 데에는 이러한 어민들의 노력이 컸는데요. 덕분에 안 잡히던 도루묵까지 덤으로 더 잡혀주는 것 같다는 말이 나올 정도로 도루묵 풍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알이 꽉 찬 알가지 도루묵까지 줄줄이 올라오니 더할 나위 없죠.
이거는 순놈, 이거는 암놈.
크기가 확연히 차이가 나네요.
예, 그게 차이 납니다. 곤지가 나와요, 허연 게.
어,
그리고 암놈은 알을, 알을 가지고 있어가지고 좀 굵으면서 알을 이렇게 쑥 튀어나와요, 싸우면은. 이렇게.
어,
그래, 이 알이 사람한테 상당히 좋은 거예요, 이게.
예,
이 생거도 먹으면서 상당히 좋은 거라고, 이게. 상당히 좋은 거라고, 이게. 이 곤지가 알을 싸면은 순놈이 와가지고 가다가 이제 종자를 뿌려주면은 그때 이제 아가 이제 부화를 시키는 거예요.
세 시간여의 작업을 마치고 항구로 돌아가는 길. 한꺼번에 많이 잡히는 도루묵은 배 위에서 떼어낼 수가 없습니다. 그물채로 걷어와 이렇게 항구에서 작업을 하는데요. 도루묵을 잡는 데는 두세 시간이면 충분하지만 떼어내는 데는 배 이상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하루에 시간은 잡는 양에 따라서 다섯 시간이 될 수도 있고 일곱 시간이 될 수도 있고요. 이거 뺏길 때 주의할 거는 알, 알 안 터지게 하는 거. 그게 최고 중요하죠 뭐. 알 터지면은 값도 없고 비품으로 들어가요, 비품으로.
일일이 사람 손으로 떼어낸 도루묵은 작업을 마친 즉시 위판을 치릅니다. 신선도를 위해 위판 시간을 따로 정해두지 않은 건데요. 신선도는 최상이지만 워낙 양이 많아 저렴한 가격에 입찰됩니다.
도루묵만 잡아가지고는 뭐 크게 남는 게 없으니까 학교에 아침에 나오면서 제가 투망을 또 하나 하다시피, 아, 이거 말고 또 경비를 저하고 뭐 한 푼이라도 돌아오게 하려면 또 곰, 대구 그런 작업을 또 하나 또 하고 있어요.
실향민들의 보금자리 속초 아바이 마을. 명태와 오징어로 잘 알려진 곳이지만 이곳에서도 겨울이 되면 도루묵을 잡습니다. 세종실록 지리지에서는 함경도에서 도루묵이 났다고 기록하고 있고 신동국 여지승람에서도 역시 함경도와 강원도에서 도루묵이 잡혔다고 쓰여 있는데요. 고향인 이북에서 잡아 즐겨 먹던 생선을 통해 실향의 아픔을 달래는 사람들. 최근에는 축제까지 열며 도루묵을 알리고 소비하는 데 힘쓰고 있습니다.
아유, 도루묵이 출시했네요. 옛날에 우리가 뭔 안 된 일이 있으면 말짱 도루묵이라고 얘기를 했는데 도루묵 축제까지 하니까 아, 정말 도루묵이가 이제 예, 귀하신 몸이 됐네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예. 귀하신 몸이죠. <laughs> 예, 예.
예. 옛 문헌에는 도루묵이 돌묵으로 나와 있더라고요.
예, 예, 예.
예, 돌묵으로. 사실상 지금은 그게 아니고 도루묵이가 귀하다 보니 금묵으로 변형됐지 않습니까?
그렇죠, 네. 아니, 좌우지간 말입니다. 이, 이 도루묵이라는 그 고기가 귀하신 몸이 됐는데, 저희들은 금목이라는 그, 저, 저, 그 용어 자체가 저희들은 굉장히 기쁘지요. 반갑고.
하찮은 생선에서 귀한 몸이 된 도루묵. 도루묵이 다시 돌아왔지만 여전히 많은 사람들에게 도루묵은 산지인 동해안에서만 먹는 걸로 인식되어 있는데요. 신선도나 유통의 한계가 있다 보니 많은 사람들이 맛보기 어려운 거죠.
어, 그렇게 도루묵이 많은 전 국민이 아는 그런 국민적인 생선이 아니다 보니까 많이 생산을 하더라도 수요가 이제 적었습니다. 앞으로 계속 도루묵이란 어떤 어종이라는 거를 하고 과연 잡을 수 있을 때 경제성 분석을 해서 잡을 양만 딱 잡고 그렇게 해서 자원량도 유지하고 어가도 보존할 수 있는 그런 방법을 앞으로도 향후에 또 강구를 해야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감자를 해야 이게 뭐랄까 구수하고 맛있어요.
그렇다면 산지에서는 도루묵을 어떤 방식으로 즐기고 있을까요? 아무래도 찌개가 가장 보편적인 음식인데요. 먼저 강원도 하면 빼놓을 수 없는 감자를 깔고 알이 밴 암도루묵을 얹어 한 소끔 끓여냅니다.
이렇게 뚜껑을 닫아서 한번 이게 뭐랄까 끓어요. 끓으면은 도루묵에 얇은 막이 있어요. 그 얇은 막을 깨끗이 제거를 한 다음에 양념을 해야 맛있어요. 그래서 여기에다가 부어주세요.
이렇게 얇은 막을 제거해줘야만 도루묵 속살에 양념이 잘 배어들 수 있습니다.
간장, 소금, 해물감치미. 알을 보여드려요. 요럴 때 먹어야 제일 맛있습니다. 질겨서. 그래서 뭐, 먹는 거는 눅눅해서 이제 드시는데
속살도 속살이지만 톡톡 터지는 알이 먹는 재미를 더해줍니다. 손바닥만한 도루묵은 구워 먹는 것이 제격.
술안주로 저녁에 많이
찌개가 밥 반찬이라면 구이는 최고의 안주거리죠.
약간만. 아, 이렇게 해서 올려놓으면 이제 나중에 발레처럼 쫙 올라가요, 날개가.
고소하고 부드러운 식감을 느낄 수 있는 도루묵구이. 온몸이 불에 달궈지면서 꽉 찬 알들이 살집을 헤집고 튀어나옵니다.
음, 말릴 수가 없죠.
도루묵은 말려서도 먹는데요.
알이.
바싹 말리지 않고 반 정도 꾸덕하게 말립니다.
조금만 말렸습니다. 또 무 넣고.
말린 도루묵은 찌개와 달리 간장 양념을 이용해 조림으로 즐기는데 특이한 점은 주로 숫놈만 말려 사용한다는 거죠.
암껍도 말리는데 알을 다 제거하고 말리라니까 번거롭고 또 비싸고. 요러는 순놈은 이게 저렴하잖아요. 가격이 아주 뭐랄까 암놈하고는 가격이 엄청 저렴하거든요.
미끈한 생김새에 비린내가 없는 도루묵은 값은 저렴하지만 맛만큼은 고급 생선 못지않습니다.
저거 있으면 돌로 비치는 거.
이십 센티미터 전후의 작은 몸집이지만 그 안에 갖가지 영양소를 품고 있는 도루묵. 인의 함량이 많아 뼈와 치아의 구성 성분이 되는 데다 불포화 지방산이 듬뿍 들어있어 성인병 예방에는 물론 다이어트에도 좋은 기특한 생선인데요. 산란이 가까워질수록 알이 단단해져 제철인 이맘때 먹지 않으면 식감이 떨어집니다. 십일월, 십이월을 놓치면 말짱 도루묵인 거죠.
도루묵이 지금 먹어보니까 알이 꽉 차가지고요. 어, 씹을 때 그 맛이 좀 담백하면서 입안에서 톡톡 터지는 그 느낌이 너무 좋았어요.
찌개 같은 경우는 뭐 술안주 같은 것도 좋고 구이는 그냥 쉽게 집에 가서 구워서 그냥 드시면 되는 거고, 제철 음식이니까 요맘때 안 드시면 또 제철 음식은 제철에 드셔야지 맛있거든요.
겨울을 알리는 동해안의 대표 생선 도루묵이 돌아왔습니다. 시린 바닷바람에 맞서 바다로 향하는 어민들에게는 든든한 소득원으로, 서민들에게는 저렴한 가격으로 추위를 날릴 수 있는 도루묵이 있어 따뜻한 계절입니다.